그날 밤요, 제가 정말로 본 건 피를 믿다가 스스로 무너지는 한 사람이었는데요. 더 이상한 건 그 사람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기가 이겼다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문이 닫히는 찰나에 응접실 공기가 살짝 가라앉았고 스텔라장은 손톱 끝을 천천히 훑으면서 김선재가 내민 봉투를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종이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는데요. 진실은 이미 큰 소리로 울리고 있었고 스텔라장은 끝까지 읽고 아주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였는데 그 작은 끄덕임을 김선재는 승리의 신호로 오해했더라고요. 김선재는 여사님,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하고는 가볍게 인사하듯 나가버렸고 방에 혼자 남은 스텔라장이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그 정도도 모를 것 같아, 김선재. 그 하루 전 정루시아라는 이름 대신 본명 백설레로 돌아온 백설레가 스텔라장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는데요. 차는 따뜻했지만 두 사람 사이 말투는 차갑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백설레가 한참 말이 없다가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여사님, 만약 민세리가 정말 그 아이라면요. 벌부터가 아니라 손부터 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목소리는 살짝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는데요. 스텔라장은 그 눈을 오래 바라보더니 그래서 기다린다. 대신 내 앞에서 장난치는 손은 부러뜨릴 거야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둘의 역할이 나뉘었습니다. 빈틈을 보여 적을 끌어들이는 사람은 스텔라장, 빈틈에 고개를 들이밀어 확인하는 사람은 백설레. 덫은 그렇게 설계됐습니다. 백설레는 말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물증으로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민세리가 놓고 간 칫솔, 민경채가 떨어뜨린 머리카락, 공실장이 무심코 입을 대던 머그컵까지 사소한 조각들을 하나씩 모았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병원 검사 의뢰를 조용히 넣었고 며칠 뒤 봉투 세 개가 순서대로 도착했는데요. 첫 장엔 민경채 민세리 불일치, 둘째 장엔 민두식 민경채 불일치, 마지막 장엔 공실장 민경채 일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백설레는 종이를 접으면서 마음속으로 딱 세 글자를 떠올렸습니다. 다 바꿨네. 그 길로 스텔라장에게 가서 봉투를 내려놓자 스텔라장은 좋아.
끌어라고 짧게 답했고 다음 날 약속된 빈틈이 열렸습니다. 김선재는 그 빈틈으로 달려들었는데요. 그가 들고 온 건 그럴싸하게 꾸며진 가짜 유전자 검사지 뭉치와 혈육이라는 낡은 단어였습니다. 김선재는 여사님, 이 정도면 판이 바뀝니다라고 자신만만하게 웃었고 스텔라장은 고개를 아주 조금 숙여 마치 넘어가는 척했는데요. 그 작은 연기가 김선재의 오만을 마지막까지 부풀려줬습니다. 한편 민경채는 김선재와 술잔을 부딪히며 주주총회 시나리오를 점검하고 있었고 여사님 지분만 우리 편으로 오면 끝이라며 웃었는데요. 두 사람은 서로의 계산 실력에 감탄하고 있었지만 진짜 계산기는 다른 테이블에서 돌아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끝내 몰랐습니다. 주주총회 날이 오자 회의실 공기가 유난히 맑고 차가웠는데요. 사회자가 의결에 들어가겠습니다라고 말하자 숫자를 세던 사람들의 손가락이 동시에 멈추었습니다. 스텔라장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민경채, 내가 붙잡고 있던 그 피, 사실 남의 거야 라고 낮고 단단하게 말하는 순간 웅성거림이 회의실을 훑고 지나갔습니다. 봉투가 탁자 위에 올랐고 종이가 한 장씩 펼쳐졌는데요. 불일치라는 단어가 민경채의 눈동자에 박히자 민경채가 조작이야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단상 앞으로 천천히 걸어나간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백설레였습니다. 백설레는 두 번째 봉투를 들어 보이며 그럼 이건 어때요? 민두식 회장과 당신 불일치라고 말했고 회의실이 한 번 더 술렁였습니다. 마지막 봉투가 올라가자 공실장의 얼굴빛이 하얗게 식었고 백설레는 공실장과 당신 일치라고 조용히 마무리했습니다. 김선재가 애써 웃으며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자 스텔라장의 눈빛이 그 웃음을 그대로 잘라냈는데요. 스텔라장은 김선재, 내가 내 앞에 내민 종이가 가짜라는 걸 왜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지? 라고 물었습니다. 그 한 줄이 김선재의 무릎에서 힘을 빼버렸고 그는 변명 한마디 붙이지 못한 채 얼어붙었습니다. 표결은 예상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회자가 정루시아 대행이 최대 주주 지위를 유지합니다라고 고지했고 민경채는 의자를 밀치고 나갔고 공실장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뒷문으로 사라졌습니다. 김선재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는데요. 스텔라장은 의장을 향해 회의는 계속하시죠. 진실은 다른 방에서 더 나올 겁니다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민경채는 현관문이 채 닫히기도 전에 고함부터 터뜨렸는데요. 왜 내가 아니야? 왜 세리도 아니야? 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공 실장은 입술을 꽉 깨물고 있다가 결국 오래 숨긴 말을 토해냈습니다. 내가 내 딸이니까. 그래서 바꿨다. 산부인과에서 너를 재벌가 딸로 살게 하는 게 너를 위한 길이라 믿었다. 민경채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리자 민경채가 그럼 세리는? 이라고 물었고 공 실장은 잠깐 눈을 감고 더 낮은 목소리로 약점이 될까봐 또 바꿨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럼 진짜 내 딸은 어디 있어? 모르겠다. 그 병원은 문 닫았고 기록도 지워졌다. 그리고 공 실장은 마지막까지 감춰왔던 죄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전 도원실업 한 사장, 그러니까 문태경 부모 사건 그건 내가 시작했다. 민두식의 약점을 잡으려고 미안하다. 그때 문 밖에서 작은 붉은 불빛이 꺼졌는데요. 백설레의 휴대폰 녹화 표시였습니다. 백설레는 숨을 고르고 초인종을 눌렀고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라고 경찰의 위치를 공유했습니다. 이내 경찰이 들이닥쳤고 공자, 한경수 살해 혐의로 체포합니다. 민경채, 김선재, 민두식 회장 납치 감금 혐의로 체포합니다라는 체포 고지가 이어졌습니다. 공 실장이 증거를 외치자 백설레가 녹화 화면을 내보였고 민경채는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이를 악물고 백설레를 노려봤습니다. 내가 다 망쳤어. 백설레는 조용히 아니요. 당신이 고른 길이 오늘 여기로 데려온 거예요 라고 답했습니다. 김선재가 여사님 저는 이라고 말문을 열자 스텔라장이 미안하단 말로는 아무것도 지워지지 않아. 법정에서 얘기해라고 짧게 자르고 돌아섰습니다. 며칠 뒤 아침 병원 천장. 불빛이 부드럽게 흩어지는 시간에 민두식이 천장을 바라보다가 얼마나 지났나라고 물었습니다. 보고가 끝나자 민두식은 백설레와 문태경을 불러 미안하다라고 말했는데요. 문태경은 침대 곁에서 한동안 말이 없다가 제가 원망했던 방향이 조금 틀렸네요. 그렇다고 상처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백설레가 우린 앞으로도 상처를 돌볼 건데요. 그걸로 서로를 찌르진 말조라고 덧붙였고 민두식은 나는 물러나겠다. 지분 이십팔 퍼센트를 둘에게 나눠주마. 각자 십사 퍼센트.
회사는 깨끗한 방식으로 운영해다오라고 정리했는데요. 숫자는 금세 바람처럼 퍼져나가 민강 유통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남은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민세리는 누구의 딸인가? 스텔라장과 백설레는 끝까지 찾자라고 다시 약속했고 다친 산부인과 기록을 작은 조각부터 꿰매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 출신 윤재숙이라는 노인을 찾아가 따뜻한 차를 내고 오래된 수기 장부의 옆줄을 훔쳤는데요. 그날 밤 갑자기 방을 바꾼 산모가 있었지라는 기억이 천천히 떠올랐습니다. 이름이 세 글자였고요. 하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끝이 림이었나 린이었나. 그 산모가 누가 자꾸 문을 연다고 울면서 바꿔달라 했고 이십 분 뒤 보호자가 와서 안전을 이유로 교체를 요구했어요. 윤재숙은 작은 보자기를 풀어 흰 태그 조각과 찢긴 장부 모서리를 내놓았고 태그에 남아있는 희미한 숫자와 장부의 펜자국이 그 밤의 흔적을 증언해줬습니다. 두 번째 조사는 우리가 고른 장소에서 이어졌습니다. 시청 기록 보관과 폐업병원의 금고 사이, 그리고 공실장의 오래된 서류함 뒤에 감춰진 얇은 이중판을 열어보니 낡은 유에스비와 메모 두 장이 나왔는데요. 유에스비에는 새벽 복도를 비스듬히 찍은 흔들리는 영상이 있었고 메모엔 출구 시 사용이라는 화살표와 교체 사유 안전이라는 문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공식 동선이 아닌 출구시는 세탁실 뒤편으로 이어졌고 모든 조각이 같은 지점을 가리키고 있었는데요. 스텔라장은 기록을 지운 건 쉬웠겠지. 하지만 기억을 지우려면 그때의 모든 사람을 없애야 했을 거야. 그건 못했겠지라고 낮게 말했습니다. 민세리는 이 과정을 한 발짝 떨어져 지켜보면서 엄마, 제가 너무 가까이 서 있으면 오히려 길을 가릴 것 같아요. 제자리는 제자리에서 잘 서 있는 거더라고요라고 말했는데요. 그 말이 의외로 백설레의 마음을 단단하게 붙들었습니다. 그래, 세리야. 내가 내 자리에서 서 있으면 엄마가 길을 찾을게. 두 사람은 저녁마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말을 적게 하고 눈을 오래 맞추는 시간을 만들었고 피 대신 시간을 나누는 연습을 하면서 조금씩 닮아갔습니다. 회사에선 한편으로 공실장이 남긴 유령계약과 깜깜이 하청을 정리하는 일이 시작됐습니다. 문태경이 시스템부터 바꿨고 백설레가 뒤에서 보완했는데요. 우리가 사인 하나로 덮은 종이가 누군가에겐 한 달치 식비였겠죠라는 백설레의 말에 문태경은 그럼 이번엔 우리가 한 장 더 쓰자요. 누군가의 하루를 살리는 장으로라고 답했습니다.
이익률은 잠깐 내려갔지만 내부는 오히려 맑아졌고 불안이 줄자 실수도 줄었습니다. 믿어주는 조직에서 사람은 더 정확해진다는 걸 모두가 체감했거든요. 주말 저녁 뜻밖의 인터뷰 소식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김선재가 구치소에서 변호인을 통해 모든 걸 말하겠다고 했지만 막상 테이블에 앉아 꺼낸 건 자기 연민뿐이었습니다. 나만 나쁜 놈은 아니라고요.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스텔라장은 그 녹취를 듣고 그래서 너는 결국 아무도 아닌 거야 라고 단호히 말했고 백설레는 당신이 다들이라고 묵는 사이에 어떤 사람들은 오늘 하루를 버텨요라고 낮게 덧붙였습니다. 여론은 김선재에게 등을 돌렸고 세상은 이미 다음 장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장은 바닷가의 작은 성당에서 펼쳐졌습니다. 병원 폐업 직전의 기부자 명단에 반복되던 제이, 엠, 이니셜, 그리고 수녀님의 기억. 젊은 여인이 아이를 맡기고 한 달에 한 번 꼬박 기부했죠. 편지 끝마다 하로 시작하는 서명이 있었어요. 수녀님은 작은 상자를 내줬고 상자 안엔 유아용 흰 모자와 빛바랜 종이학 세 마리가 들어있었는데요. 종이학 날개엔 연필로 아주 작게 세리야, 미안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백설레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고 수녀님은 모자 안쪽에 S라벨을 보여주며 우리는 그렇게 불렀어요. 아이가 웃을 때마다 S자처럼 입꼬리가 예쁘게 휘어서요라고 설명했는데요. 그 말에 스텔라장은 고개를 떨어뜨렸다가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날 밤 누가 누구를 지키려 했는지 이제 보이네요. 도시로 돌아오자 민세리가 엄마 하고 뛰어나왔습니다. 백설레는 세리를 꼭 안고 상자 속 종이학을 꺼내 세리의 손에 쥐어주며 이건 너에게 온 편지야. 아주 오래 돌아서라고 말했고 민세리는 그러면요. 우리도 답장 써요. 나 잘 지내요라고라고 밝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짧은 대화가 방 안 공기를 따뜻하게 바꿔놓았고 스텔라장은 창밖을 보며 피보다 진한 건 결국 선택이고 선택보다 오래가는 건 습관이더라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들릴 습관은 서로를 의심하지 않는 거. 문태경은 그 말에 그 습관 오래 가야죠라고 웃었습니다. 그렇게 평온이 깔리는 듯 했지만 아직 한 고리가 남아 있었는데요. 재개발위원회 서류에서 삼십 년 전 병원 부지 용도 변경 결재 피랍이 최근에 어떤 결재 서명과 닮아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같은 힘으로 종이를 눌렀었다는 증거였고 청문회에서 관료 한 명이 그땐 모두가 그게 옳다고 믿었다고 항변했지만 사람들은 그 문장을 면죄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각자의 몫만큼 책임을 들기로 한 도시의 새 규칙이 조용히 작동했고 연결고리는 법과 제도 안으로 끌려 들어왔습니다. 오후 햇빛이 민강유통 복도를 길게 훑고 지나갈 때 스텔라장, 백설레, 문태경이 다시 마주섰습니다. 세 사람의 얼굴엔 피곤이 비쳤지만 이상하게 표정은 가벼웠고 백설레가 태양, 오늘은 누가 들고 있을래요? 라고 물었습니다. 문태경이 오늘은 제가요. 대신 내일 아침은 여사님 차례라고 장난스럽게 손을 들자 스텔라장이 좋아. 난 뜨거운 걸 오래 들고 있진 못해도 끝까지는 들고 있을 수 있어라고 받아쳤습니다. 그 순간 백설레의 휴대폰이 조용히 진동했는데요. 같은 번호에서 하림을 찾았어요. 다만 아이는 한 명이 아니었어요 라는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공기가 짧게 멈추었고 세 사람은 동시에 숨을 고르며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백설레가 아이들? 이라고 더듬자 스텔라장은 그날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바꿨다는 거야 라고 정리했고 문태경은 그렇다면 우리가 찾는 세 글자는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두 아이를 엮는 암호였을 수도 있네요 라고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밤이 깊어지기 전 민세리가 물었습니다. 엄마, 그럼 우리 가족은 몇 명이 되는 거예요? 백설레가 웃으며 나도 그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라고 답했고 스텔라장은 손을 내밀며 가족 숫자는 나중에 세자. 먼저 잃어버린 이름들을 제자리로 돌려놓자라고 말했습니다. 문태경은 어떤 이름은 우리가 새로 지어줄 수도 있죠라고 덧붙였고 세 사람은 같은 박자로 각자의 방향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날 밤이 거의 다 저물 무렵 같은 번호에서 사진이 하나 도착했는데요. 오래된 폴라로이드 속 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고 아이 옆에는 낯선데 익숙한 옆모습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백설레는 사진을 확대해 보더니 아주 조용히 그래, 다음 장은 여기서부터 시작이네라고 말했고 스텔라장은 고개를 끄덕였으며 문태경은 창문 너머 막 떠오르는 여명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빛은 셋이 나눠들기 딱 좋은 무게였는데요. 너무 뜨겁지 않게 오래 버틸 수 있을 만큼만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그 온기만큼은 앞으로 찾아야 할 두 개의 이름 곁에도 똑같이 놓일 거라고 세 사람은 같은 마음으로 믿고 있었습니다.